2022년 8월 4일 오늘은 여기 청담대교에서 자전거 타고 있습니다. 낮에는 폭염이지만 밤에는 이렇게 밤바람이 이제 시원합니다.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많이 보이고요. 한강의 저녁은 시원합니다. 저 멀리 뚝섬이 보입니다. 롯데월드타워도 보이고 여기 자전거 그리고 산책하는 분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한강에. 밤에는 이렇게 시원합니다. 서울의 한강공원은 이렇게 서울 시민들의 휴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나와서 서울의 한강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3일 동안 제주도로 출장을 갑니다. 제주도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청담대교 한강변에서 구자원입니다. 헬리콥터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이상입니다.